날마다 묵상 최호진 목사입니다. 2021년 2월 17일 수요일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10절 말씀 묵상을 함께합니다. 사도가 에베소의 성도들에게 받은 구원의 의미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도는 구원받기 전 그들의 상태를 허물과 죄로 죽었던 상태라고 말합니다. 죽었던 증거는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즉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을 따른 것이었다고 말합니다. 자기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며 살았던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세상 사람들처럼 너나 할 것 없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고 선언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풍성한 긍휼과 큰 사랑으로 이미 허물로 죽은 우리를 살려내셨습니다. 살려내어 일으키신 후 하늘에 앉히십니다. 이 모든 일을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루셨습니다. 죽었던 우리를 살려내서 일으켜 하늘에 앉히시는 이유를 바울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다가올 여러 세대에 나타내기 위함이라 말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작정하신 풍성한 구원의 모델로 예수님을 제시하셨다고 강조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허물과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로 올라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심처럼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는 차원도 예수님과 똑같다고 제시합니다. 예수님이 하늘 보좌에 앉으셔서 통치하고 계심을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함께 하늘에 앉아 영생 복락을 누린다는 사실로 자녀들과 후손들에게 나타내 보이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의도라고 바울은 강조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당대의 삶에서 구원의 풍성한 차원을 바로 알고 누리는 것이 중요함을 묵상합니다. 이 세상에서 살면서도 죄와 허물에 대해, 육체와 마음의 욕심을 이루는 삶에 대해 이미 죽었음을 알고 새롭게 다시 살아나 하늘의 시민으로 하늘의 관점을 제시하며 살아갈 때 자녀들과 다음 세대에게 세상 풍조를 따르는 삶과는 다른 삶을 나타내 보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늘 실제로 보여주며 신앙을 전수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구원의 풍성한 차원을 분명하게 나타내지 못하고 마치 죄와 허물에 대해 죽지 않은 것처럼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은 욕심과 야망, 성취, 그리고 세상 유행을 쫓아가는 삶을 살 때 받은 구원을 증명할 길이 없어짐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죄와 허물에 대해 이미 죽은 것은 기정사실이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나 하나님 나라의 가치로 살아간다는 구별됨이 나타날 때 비로소 구원의 풍성함을 삶으로 증명해낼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하늘에 앉아 하늘의 뜻을 실현하는 것이 오늘 나의 삶이어야 함을 깨닫습니다. 매일의 말씀 묵상과 기도는 내가 어디에 앉아 있는지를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왕 되신 예수님과 함께 세상의 삶을 넉넉히 이길 권세와 능력이 이미 나의 것임을 확신하는 시간입니다. 나 자신과 세상에 대해 나는 이미 죽은 자임도 확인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부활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것을 기대합니다. 이미 받은 풍성한 구원과 배치되는 나의 거듭나지 못한 옛 생각과 욕심들을 그래서 주님께 오늘도 내어 맡깁니다. 하늘에 이미 앉혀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확신하며 찬양합니다. 적용 질문 첫 번째, 나는 이미 받은 구원을 잘 알고 누리고 있습니까? 허물과 죄로 죽었던 나를 살려주신 구원의 풍성함을 어느 정도까지 누리고 있습니까? 두 번째, 내가 받아 누리는 구원의 풍성함을 오늘 내가 보여주어야 할 다음 세대는 누구입니까? 나의 모든 삶이 신앙의 모범이 되기 위해 내가 오늘 있어야 할 자리는 어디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허물과 죄로 인해 죽었던 우리를 살려내실 뿐 아니라 일으켜서 예수님과 함께 하늘에 앉혀주신 그 은혜를 찬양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구원받은 삶의 능력과 풍성함을 자녀와 다음 세대에게 나타내 보이는 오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멀리해야 할 세상 풍조를 분별하고 육체와 마음의 욕심을 따라 지내던 어제와 다른 오늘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구원받은 은혜의 풍성함을 오늘 더 깨닫고 누리게 하셔서 오늘의 어려움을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